안녕하세요. 오늘은 평택에 구독자님 추천으로 왕배짬뽕이라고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구독자님이 여기 가보라고 해가지고 진짜 맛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앞에 10시 반 오픈, 15시, 3시까지만 영업이네요. 아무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갔네요. 밥 셀프바 이용, 곱빼기가 없네요. 그래갖고 내부가 테이블이 10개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일단 있습니다. 저희는 주문을 해놨어요. 자, 주문을 해놨고 일단 테이블에 앉아 볼게요. 자, 짬뽕이 나왔네요. 양이 이거 완전 곱빼기 보통 시켰는데, 우와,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일단 뭐가 들어가냐면 숙주 얹어져 있고요. 바지락 살이 아주 튼튼합니다. 어우, 튼튼합니다. 그리고 어우, 진한 향이 나네요. 이거 버섯도 들어가 있네요. 일단 국물을 한번 먹어볼게요. 우선 짬뽕은 국물이 생명이니까 향을 먼저 맡아보고, 자, 국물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물. 자, 녹진합니다. 일단 국물이 진하네요. 매운 거는 모르겠어요. 제가 맵게 먹어서 그런가 그렇게 맵진 않네요.
네, 그게 저기만 보고 왔.
약간 교동짬뽕 베이스. 근데 불맛은 좀 딸리네요. 교동짬뽕에 비해서 불맛은 좀 딸립니다.
아, 여기도 근데 내려와갖고 처음 와갖고 정복용 와서.
그리고 짜장은 유니짜장이에요.
예.
이제 본격적으로 면하고 한번 먹어볼게요. 면을 보니까 칼국수 면처럼 이렇게 넓적하죠. 이게 기계를 칼국수 날로 이렇게 한 건데 면 부들부들하고 맛있습니다. 면이 간에 딱 돼가지고 면이 진짜 맛있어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면이거든요. 일단 면으로 따지면 100점 만점에 110점입니다. 진짜 농담 아니고 면만 따지면 진짜 맛있어요. 면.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짜장이 유니짜장이에요. 유니짜장. 고기를 갈아서. 근데 제가 <clears throat> 짜장을 먹어봤는데 뒷맛이 구수하게 올라오는 게 혹시 조심스럽지만 라드를 볶지 않았을까. 라드로 볶으면 이 맛이 나거든요. 맛있어요. 원래 옛날에는 라드로 다 볶았거든요. 맛있어요. 일단 구수하니 맛있어요. 짬뽕이 대전에 가면 칼짬뽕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랑 비슷한 맛이 나는데요. 대전의 칼짬뽕. 예전 한 7년 전에 가본 데인데, 일단 아무튼 일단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 자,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네. 우리 구독자님이 맛집이라고 그래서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왕배 짬뽕.